여름을 지배할 필수품, 여름 더위도 두렵지 않은 스마트 팬 추천. 내가 봄 여름에 입을 티셔츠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스타일리시한 여성용 하프 하이넥 티셔츠인데 그냥 보자마자 우아함이 뿜뿜하더라고. 니트 소재로 부드럽고 잘 늘어나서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. 색깔도 solid라서 다른 옷이랑 매치하기도 너무 좋은, 완전 캐주얼하면서도 패셔너블한 느낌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 시즌에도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제가 남성 여름 정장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편안한 세트로 보이길래 바로 리뷰해보려고 해요. 이 정장은 얇은 두께라서 여름에 입기 딱 좋고 여행 갈 때도 완전 추천이에요. 니트 직조로 만들어져서 착용감도 아주 부드럽고 편해요. 개방형이 아니라 깔끔한 느낌을 주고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이네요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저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시원한 바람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바로 자동차 조정 가능한 3헤드 공기 팬. 이 친구가 진짜 좋아. 두 가지 속도로 작동하고 360도 회전도 가능해. 차 안에서도 집에서도 사무실에서도 모두 사용할 수 있어. 설치하는 것도 간단하고 차에서 쾌적한 바람을 느끼니 여름철 필수템임. 소음도 거의 없어서 정말 편하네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